여러분 안녕하세요. 너와나의 쿠키입니다. 오늘은 장비 아이템에 달려있는 추가 옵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근에 많이 볼 수 있는 블랙 세트를 끼고 있는 제 캐릭터입니다. 어, 이, 이 무기는 라이트하지 못하네요. 넘어가도록 하고요. 나머지 장신구 같은 거는 아마 없겠죠? 그리고 오늘 얘기 드릴 게 뭐냐면, 이런 식으로 아이템에 보시면 이렇게 노란색이나 초록색으로 보이는 옵션이 사이에 껴있는 거를 볼 수 있죠. 요것이 바로 추가 옵션인데요. 요거를 오늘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비교를 위해서 경매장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경매장에 일단 들어와 가지고 추가 옵션이 가장 두드러지는 아이템이 뭐가 있냐 하면 백이십 전으로 낄 수 있는 네크로 세트가 있겠죠? 네크로 워리어 글러브로 한번 오늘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죠. 이렇게 가격순으로 하신 다음에 보시면은 이게 아이템마다 힘이 붙어있는 양이 다 다르죠. 그리고 제 장갑과 비교해서 얼마 정도의 공격력이 왔다리 갔다리 하느냐가 나오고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같은 장갑인데도 많이 오르는 애들이 있고 적게 오르는 애들도 있습니다. 분명히 잠재가 둘 다 없는 상태거든요. 이게 저거랑 똑같은 건데 기본 옵션에서 제게 힘이 더 높음에도 불구하고 덱스 추업까지 붙어있기 때문에 이게 더 많이 오릅니다. 이런 식으로요. 이런 거 하나 끼고 있으면은 이백까지 키우는 데는 일단 문제가 없습니다. 그리고 요거를 또 일반 아이템들 이제 백오십 되면 끼실 루타비스 아이템 있죠. 어, 지금 기억나는 게 <laughs> 어쌔신 보닛밖에 없네요. 어쌔신 보닛으로 한번 볼게요. 요것도 마찬가지로 레벨 높은 아이템들에서는 이제 가위 횟수가 좀 많이 마음에 걸리는데, 이런 애들도 옵션을 또 변경시킬 수도 있습니다. 이게 뭐, 뭐냐면은 환생의 불꽃이라고 하는 건데, 이런 식으로 레벨이 달려있는 애들은 우리가 평소에 끼는 아이템들에는 바를 수가 없습니다. 가위 횟수가 이미 아니, 있는 아이템들에는 사용이 불가능해요. 뭐 이런 거는 아니고요. 여기 보이죠? 강력한 환생의 불꽃 요거나 영원한 환생의 불꽃 요걸로 붙일 수 있는데요. 요거 두 개가 차이가 뭐냐 하면은, 강력한 환생의 불꽃은 소위 말하는 극추, 그러니까 첫 번째 추업이라고 저는 부르거든요. 제일 높은 단계 추업이 안 뜹니다. 그러니까 두 번째 단계 추업까지만 뜨는 그 재설정할 수 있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대신에 영원한 환생의 불꽃은 첫 번째 것까지 뜨거든요, 옵션이. 근데 그것마저도 잘 안 뜨기 때문에 추업을 생각하지 못하고 사신 분들이 한해서 이거를 직접 구매하지 마시고요. 이벤트로 주거나 데일리로 받거나 뭐 우르스 보상으로 산다거나 무릉도장 포인트로 산다거나 해서 얻는 그런 교환 불가 상태로 주는 환생의 불꽃을 아이템에 쓰셔가지고 옵션을 맞추시면 되는 겁니다. 이게 횟수에 제한이 없기 때문에 자기한테 있어서 원하는 옵션이 뜰 때까지 돌려야 되는 거죠. 지금 이 캐릭터의 경우에는 전사기 때문에 에스티알, 그러니까 힘을 위주로 뽑혀있는 아이템을 제가 갖고 온 거거든요. <laughs> 인트가 더 높네요. 대신에 이제 교환 불가한 아이템이나 백오십 전후로 아이템 셋이 싹 바뀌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감안을 하셔가지고 환생의 불꽃을 쓸지 말지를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까지 하면은 환생의 불꽃에 대한 얘기를 뭐 대강이나마 할 수 있게 된 것 같고요. 환생의 불꽃을 이용해서 내가 똑같은 아이템을 끼더라도 더 강해질 수 있다 라는 이야기를 제가 드리고 싶었던 겁니다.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고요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